안녕하세요. 인동리치 공인중개사 조용준 소장입니다. 오늘 매물은 상업지역 내 위치한 다가구주택으로 올리모델링 완료되었고 만실 운영 중이며 총매매 가격이 육억 원대로 매우 저렴하고 한 달 월세는 삼백이십사만 원이나 나오는 물건입니다. 실투자 금액은 육천칠백만 원으로 매우 착한 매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가구주택은 투자 비용 대비 높은 임대수익이 나오는 부동산으로 단독주택에 포함되어 일 주택으로 들어갑니다. 해당 매물 상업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어 수요 매우 높으며 인근, 구미역, 동사무소, 일일구 안전센터 등등 입지적으로 훌륭합니다. 다가구주택 투자는 상가 투자에 비해서 난이도가 낮은 편입니다. 상가는 본인이 입지 보는 눈이 부족하거나 상권을 잘 분석할 수 없으면 리스크가 큰 상품이나 다가구주택은 상가에 비해서 입지의 영향을 덜 받습니다. 필수 소비재이기 때문이죠. 다가구 건물 한 채에서 월세가 보통 삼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사이가 나옵니다. 건물 매매 금액이 높고 세대수가 많을수록 당연히 월세 수익은 많이 나오는 것은 사실입니다. 또한 융자를 제외한 대부분 호실들을 월세로 세팅하면 월세는 더욱 증가하는 것은 사실이나 현실적으로는 일부 호실을 전세로 두고 월세로 운영을 하는 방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유는 초기 자본 부담이 크며 운영하며 전세 호실을 월세로 전환하는 것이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해당 매물은 전세와 월세가 적절하게 구성된 매물로 매매 가격이 육억 오천만 원이라 취득세가 일 퍼센트 나오는 장점이 있는 매물입니다. 또한 현재 만실로 구성되어 있어 잔금까지 시간 소요 크지 않아 임대소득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매물입니다. 다가구주택 매매 시 일부 호실 공실이라면 만실이 되어야 잔금이 가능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소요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매물은 만실로 그런 걱정은 하실 필요 없으며 초기 투자금 육천칠백만 원으로 매우 저렴하기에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세대 구성도 총 아홉 가구로 초보 투자자분들도 충분히 운영해 보실 수 있는 매물입니다. 또한 올리모델링 완료되었기 때문에 호실의 가구 가전 등도 모두 새 제품으로 추후 비용 많이 들어갈 일 없는 매물입니다. 수익형 부동산 한두 채 정도는 세금의 영향도 크게 없어 많이들 운영하고 계신데요. 이처럼 수익형 부동산에 대해서 오늘 간단히 설명드렸는데요. 어떠셨어요? 아무래도 영상 편집을 하다 보니 많은 매물을 올리는데 시간이 좀 소요가 됩니다. 해당 물건 외에도 매물은 최대 보유하고 있어요. 현 실정에 맞게 아름답게 세팅하여 성공 임대사업 도전해보세요. 오늘 매물 정리하면 상업지역 내 위치한 위치 좋은 다가구 주택으로 총 육억 원대로 저렴하게 취득 가능한 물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오늘 또한 자연스럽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최신 매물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